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안 쉬고 저녁까지 밤까지 해서 한 오십 개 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평소 같으면 집에 가서 밥 먹을 건데 이제 오늘은 밖에서 빨리 먹고 계속 타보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자주 먹는 돼지국밥. 안녕하세요. 내장국밥 하나 주세요. 나왔다. 오늘 비가 와서 날씨도 좀 쌀쌀하니까 딱 맞습니다. 쌀쌀한 날은 돼지국밥. 우. 저는 돼지국밥 먹을 때 다대기를 안 넣고 먹습니다. 맑은 국물에 먹는 걸 좋아해서 맑은 국물에 그냥 새우젓으로 간만 하고 먹습니다. 맑은 국물로 먹으면은 그 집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쉽게 알 수 있어요. 국밥에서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저는 내장국밥만 먹습니다. 음.
그 사람 저래 나가면 안 되는데 대책 줘야 돼. 우리가 뭐 안 모르는 사람은 안 모르는 박홍수 우리가 돈 주고 우리 사람은 뭐라 생각하겠노?
음.
그럼 그걸 이제 앞으로 안 하도록 내가 말할까 장모에 말할까?
음.
왜? 오늘 딱 만났을 때 밥도 안 먹고 그랬지. 응? 응,
이렇게.
그거는 그 사람이 이제 그냥 덮으라고 해야지.
음. 맛있네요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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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핵심이, 핵심이 뭐야, 이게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너무 안 된다며.
음, 일리가 맞다.
안 먹을 줄 맞다. 감기 걸려.
맛있다, 맛있다.
예.
음? 지금 여덟 시 사십, 여덟 시 삼십 분이네요. 사십 개 했고요. 어, 밥 먹는 시간 빼고 여덟 시간 반 탔습니다. 이 시간대가 제일 힘든 시간이에요. 콜이 없어서 체력적으로도 갑자기 피곤함이 느껴지고, 그 다음에 좀 거창한 표현이지만 자기와의 싸움 시간입니다. 이 시간이 제일 집에 가고 싶은 시간. 앞으로 열 개 남았으니까 최소 빠르면 두 시간, 넉넉 잡아 두 시간 반 정도 더 해야 오십 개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도 집에 가고 싶어요. 아, 피곤. 열 시 이십 분입니다. 마지막 열 개를 딱 두 시간 만에 다 했네요. 다행히. 뭐 짧은 거리가 많아서 돈은 얼마 안 되는데 일단은 오늘 열 시간 이십 분 만에 오십 개를 채웠습니다. 특별히 뭐 오십 개 한다고 해서 뭐 어떤, 어, 리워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, 그 제가 아직 그 쿠팡의 등급이, 어, 제일 밑에 바로 위에 단계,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한 칠 퍼센트 뭐 리워드 준다는 그 단계거든요. 그, 그거를 위로 올리기 위해서 일단은 개수 위주로 오늘 타봤습니다. 평일에는 오후 다섯 시에서 뭐 길게는 열 시, 열한 시까지밖에 안 하기 때문에 토요일, 일요일 이럴 때 많이 타야 됩니다. 일단은 내일하고 월요일하고 화요일이 이틀 남았는데 그때까지 오십 개를 더 하면은 이번 주는 이백 개를 하는, 하게 돼서, 어, 매주 이백 개씩만 하면은 최상위 등급을 받을 수 있는데 제가 매주는 그렇게 못할 것 같고 이번 주만 이래도 제가 이백 개를 한번 해보려고 오늘 오십 개 목표를 채우고 결국은 달성을 했습니다. 매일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, 저는. 뭐 제가 아는, 뭐 안다고 하기는 그렇지만은 이 저희 동네 근처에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눈인사 정도 하는 그 배달하시는 분은 있는데, 그분은 하루에 뭐 열 몇 시간씩 꾸준히 하루도 안 쉬고 하는 것 같아요. 인간이 아닐 정도로 누가 보면은 어, 어떻게 매일 열 몇 시간씩 할 수 있을까? 그 사람은 아마 배달이 아니고 다른 뭐를 하더라도 성공하실 분이라, 저같이 의지가 약한 사람들은 감히 엄두도 못 낼 그런 분. 하, 일단 오늘 집에 들어가서 어, 내일 월요일부터는 또 주식에 또 신경 써봐야죠. 오늘 들어가서 잠깐 씻고 내일 거래할 종목들 에이치티에스 켜서 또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되세요.